비트코인 십억 간다. 이번엔 진짜 다르다고 나팔 불던 사람들이 엊그제 같은데 지금 시장은 그야말로 아수라장입니다. 일억 칠천만 원을 찍으며 디지털 금이라 칭송받던 비트코인이 단 일주일 만에 일억 원 선까지 붕괴하며 수많은 투자자를 지옥으로 밀어넣었습니다. 마흔팔 세 최민수 씨는 인테리어 자재 수입업을 하며 평생 모은 돈과 대출금 일억 오천만 원을 비트코인 고점에 던졌습니다. 그는 지금 텅 빈 사무실에 홀로 앉아 이십 년 경력의 노하우가 담긴 견적서 대신 반 토막난 업비트 화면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줄 알고 입은 구명조끼가 나를 가라앉히는 납덩이였다며 절규하는 최 씨의 모습은 지금 대한민국 수만 명 개미들의 현실입니다. 최민수 씨가 처음 비트코인에 손을 댄 건 주변에서 들려오는 이번엔 진짜 다르다는 말 때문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폭락 때와는 달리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들어왔으니 절대로 망할 리 없다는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수입 자재 대금으로 써야 할 일억 오천만 원을 딱 일주일만 굴려보자는 생각으로 넣었지만 결과는 처참했습니다. 잠을 자는 동안, 밥을 먹는 동안, 유튜브를 보는 동안 그의 돈은 증발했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던 꼼꼼한 사업가였던 그가 정작 자신의 전 재산이 걸린 투자에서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눈먼 도박을 했다는 사실에 뼈저린 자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경제 신호를 계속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고 계신다면 구독으로 같이 노트를 쌓아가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우리가 질문해야 할 본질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 소중한 재산의 가치를 결정하는 권리, 즉 주권이 누구에게 있는지 말입니다. 많은 분이 비트코인은 탈중앙화 자산이라서 안전하다고 믿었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 결정권은 이미 월스트리트의 거대 자본, 즉 블랙록과 같은 포식자들의 손으로 넘어갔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언제 어디서 팔지를 결정하는 협상력을 쥐고 있는 한 개미들의 주권은 종이 조각에 불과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자본이 어떻게 우리의 통장을 파괴했는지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거 비트코인이 개인 채굴업자와 아시아 자본이 뒤섞인 정글이었다면 이제는 미국이라는 거대 주인이 들어와 울타리를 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 여기는 내 땅이고 내 규칙대로 해라는 식의 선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권의 이동은 개인 투자자에게 더 위험하고 불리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단순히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사이 시장의 근본적인 질서가 바뀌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이번 폭락의 진짜 당위입니다. 많은 시청자분이 댓글에서 지적하듯 탈중앙화는 허울뿐이고 결국 검은 돈 세탁소나 거대 자본의 놀이터가 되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비트코인 시장에는 금융세계의 고질라라고 불리는 블랙록이 있습니다.
이 고질라는 한국 지디피의 여섯 배가 넘는 일경 사천조 원이라는 상상조차 안 되는 자산을 움직입니다. 이 고질라가 기지개만 펴도 코인 파는 지진이 나는데 최근 블랙록의 이티에프에서 단 하루 만에 칠천억 원의 자금이 빠져나갔습니다. 구원자인 줄 알았던 블랙록이 가장 먼저 탈출 버튼을 누르자 시장은 패닉에 빠졌습니다. 블랙록은 고객의 환매 요청에 따라 기계적으로 판 것이라고 말하지만 결국 거대 자본이 비트코인을 더 이상 지켜주지 않는다는 신호탄을 쏘아 올린 셈입니다. 아군인 줄 알았던 동맹군이 우리 초소에 수류탄을 던지고 도망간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블랙록의 매도는 단순한 매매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이티에프 승인을 이끌어내며 비트코인을 주류 자산으로 격상시켰던 장본인이기에 그 충격은 더 큽니다. 기관 투자의 시대가 왔다며 개미들을 안심시켜놓고 정작 위기가 오자 가장 먼저 문을 열고 나간 것입니다. 댓글에서도 많은 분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개관 끼면 돈이 안 된다. 블랙록은 이용해 먹다가 가치가 떨어지면 버리는 세력이라는 말들이 쏟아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이 되기는커녕 세력들이 개미 돈을 빨아먹기 위한 더 정교한 시스템으로 변질되었습니다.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자 진짜 지옥이 펼쳐졌습니다. 바로 롱스퀴즈, 즉 연쇄 청산입니다. 거래소는 돈을 빌려 투자한 사람들에게 너희 더 이상 버틸 돈 없으니 강제로 팔겠다고 선언하며 매물을 시장에 집어던졌습니다. 단 스물네 시간 만에 증발한 개미들의 돈이 무려 삼조 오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것은 마치 레몬을 꽉 쥐어 즙을 짜내는 것과 같습니다. 영 점 이 퍼센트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기계적인 청산 시스템 앞에 개미들의 통장은 순식간에 영원으로 수렴했습니다. 숫자가 아닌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먹는 이 잔혹한 메커니즘을 이해해야 합니다. 청산의 도미노 효과는 한번 시작되면 멈추기 어렵습니다. 하나가 넘어지면 그 매도 물량이 가격을 더 떨어뜨리고 그 가격 하락이 또 다른 사람의 청산을 불러오는 악순환입니다. 이번 폭락은 단순히 사람들이 무서워서 판 것이 아닙니다. 구조적으로 폭락할 수밖에 없는 덫이 이미 설치되어 있었던 겁니다. 댓글에 한 시청자는 레버리지 파생상품 때문에 은 시장도 망하고 코인 시장도 똑같이 망한다며 거대 세력들이 일부러 자산 폭락을 일으키는 것 같다는 의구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 개미들은 운 좋으면 먹고 세력의 움직임에 엮이면 골로 가는 놀이터의 희생양이 된 셈입니다. 비트코인 지지자들이 위기 때마다 주문처럼 외우던 말이 있습니다. 바로 비트코인은 전쟁이 나거나 경제위기가 와도 내 자산을 지켜주는 디지털 금이라는 논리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이어진 중동 지역의 지정학적 긴장 속에서 이 신화는 완전히 산산조각 났습니다. 진짜 안전자산인 금값과 기축통화인 달러는 불안을 먹고 치솟았지만 비트코인은 정반대로 폭락하며 시장을 배신했습니다. 폭풍우 속에서 나를 지켜줄 것이라 믿고 입었던 구명조끼가 실제로는 나를 바다 깊숙이 끌어내리는 납덩이였음이 증명된 셈입니다. 시장은 이제 비트코인을 금이 아니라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고위험 기술주, 즉 나스닥 지수와 함께 춤을 추는 위험 자산으로 명확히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시청자들에게 매우 뼈아픈 교훈을 남겼습니다. 가치가 본질에서 벗어나 오직 남이 더 비싼 가격에 사줄 것이라는 막연한 믿음만으로 상승할 때 그 끝은 언제나 파멸에 가깝다는 사실입니다. 댓글에 한 시청자는 비트코인을 가리켜 보안만 잘된 디지털 쓰레기라고 냉소적으로 비판하며 튤립 버블의 데자뷔를 느낀다고 말합니다. 특히 빤스 한 장 사입지 못하고 실생활에서 아무런 가치를 창출하지 못하는 숫자가 어떻게 자산이 될 수 있느냐는 의문은 이제 시장 전체의 회의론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전쟁터에서 포탄이 쏟아지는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인프라와 통신에 의존해야만 하는 비트코인의 태생적 한계가 결국 자산의 생존력을 깎아먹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여기에 불을 지핀 인물이 또 있습니다. 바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지명한 차기 연준 의장 후보 케빈 워시입니다. 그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연준에 몸담았던 인물로 시장에서는 매파 중의 매파라는 공포스러운 별명으로 불립니다. 매가 날카로운 발톱을 세우듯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높게 유지하고 시장의 돈줄을 조이겠다는 강경한 태도를 의미합니다. 경제의 심박수라고 할 수 있는 금리를 그가 어떻게 만지느냐에 따라 전 세계 금융시장의 피가 마를 수도 돌 수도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위험 자산은 금리가 낮을 때만 숨을 쉴 수 있는데 케빈 워시라는 매가 나타나자마자 시장의 산소 호흡기가 떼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그가 최근에 비둘기파처럼 부드러운 발언을 했다는 소식도 들리지만 시장은 여전히 그를 불확실성의 화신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준 의장 후보 시절의 발언과 실제 정책은 하늘과 땅 차이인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불확실성 속에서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장 안전한 도피처인 달러를 찾게 됩니다.
달러 가치가 강해질수록 비트코인의 상대적 가격은 떨어지는 구조적 함정에 빠지게 됩니다. 비트코인 십만 달러를 외치던 기관들의 장밋빛 보고서는 순식간에 사라졌고 이제는 오만 달러 하방 테스트를 경고하는 공포스러운 리포트들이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개미들이 최후의 보루로 믿고 의지하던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평균 매수 단가, 즉 평단가 칠만 육천 달러 선이 무너진 것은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우리 돈 약 일억 백만 원 정도인 이 가격은 비트코인 신봉자들에게는 무너지지 않는 성벽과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 벽이 뚫리자마자 시장은 마이클 세일러도 물렸는데 우리가 무슨 수로 버티겠느냐는 패닉에 빠졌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회사 자산의 대부분을 빚을 내어 비트코인에 몰빵한 상태이기에 만약 가격이 더 떨어져 채권자들이 상환 독촉을 시작한다면 칠십일만 개의 비트코인이 시장에 쏟아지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블랙록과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기묘한 관계를 주목해야 합니다. 블랙록은 세일러의 회사 주식을 대량으로 보유한 우군이기도 하지만 비트코인 이티에프를 출시하며 시장의 파이를 뺏어가는 가장 강력한 경쟁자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에 투자하려면 세일러의 주식을 사야 했지만 이제는 블랙록의 깔끔한 이티에프가 그 자리를 대신하고 있습니다. 댓글의 날카로운 지적처럼 블랙록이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완전히 무너뜨리고 나서 그 물량을 헐값에 쓸어 담으려는 포식자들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공룡들의 싸움 속에서 개미들은 그저 그들의 주머니를 채워주는 먹잇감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더 큰 그림에서 보면 이번 폭락은 비트코인 시장이 미국의 통제권 안으로 들어가는 거대한 정지 작업입니다. 비트코인은 원래 정부의 간섭을 받지 않는 탈중앙화 자산이라며 중국 자본의 해외 도피 수단으로 유용하게 쓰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블랙록 같은 미국 회사가 시장을 흔들고 미국 연준 의장이 정책으로 가격을 조절하는 미국 중심의 시장으로 완전히 재편되었습니다. 미국이 직접 중국 자본을 막는다고 말하지는 않지만 미국식 규칙이라는 울타리를 치는 것만으로도 중국의 자산 도피로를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압박 효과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전에 비트코인 시장이 규칙 없는 무법천지 정글이었다면 이제는 미국이라는 새 주인이 들어와 울타리를 치고 통행료를 걷는 거대한 사유지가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의 개인 플레이어들이 흔들리고 가격이 출렁이는 진통은 어찌 보면 필연적입니다. 한 시청자는 개인들은 블랙록 같은 거대 펀드를 절대 이길 수 없으며 결국 개미들은 그들에게 자산을 가져다 바치는 꼴이라고 탄식합니다. 탈중앙화라는 낭만적인 구호는 사라지고 이제는 영 점 이 퍼센트의 오차도 허용하지 않는 월스트리트의 정교한 알고리즘이 우리 서민들의 통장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것이 비극적인 현실입니다.
오늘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요. 첫째, 비트코인 일억 붕괴는 단순한 가격 조정을 넘어선 미국의 시장 주도권 재확보 신호입니다. 둘째, 블랙록의 칠천억 원 매도는 개미들을 공포로 몰아넣기 위해 설계된 세력의 전략적 퇴각이었습니다. 셋째, 단 스물네 시간 만에 터진 삼조 오천억 원의 청산은 레버리지 투자가 가져오는 파멸적 결말을 보여주는 잔인한 통계입니다. 넷째, 케빈 워시의 등장은 비트코인이 금리가 지배하는 전통 금융 시스템에 완전히 복속되었음을 의미합니다. 다섯째, 일 점 팔 퍼센트 성장의 함정처럼 숫자에 매몰되지 말고 그 이면에 숨은 거대 자본의 의도를 읽어야 생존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결코 죽지 않지만 준비되지 않은 개인 투자자는 이 거대한 파도에 휩쓸려 죽을 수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 마운트곡스 해킹부터 에프티엑스 파산까지 수많은 위기를 넘겨왔지만 이번 위기는 차원이 다릅니다. 과거에는 개미들끼리 싸우던 시장이었지만 이제는 월스트리트의 거물들이 판을 장악한 제도권의 전장이기 때문입니다. 마흔여덟 세 최민수 씨가 겪은 비극은 단순히 운이 나빠서가 아니라 바뀌어버린 규칙을 이해하지 못한 채 과거의 방식대로 달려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감정이 아닌 구조를 봐야 하며 환희가 아닌 냉정한 팩트에 근거해 소중한 자산을 지켜야 할 때입니다. 지금 확인할 게 네 가지 있습니다. 첫째, 섣부른 물타기를 절대로 금지하십시오. 칠만 달러 초반의 지지선이 확고해질 때까지는 관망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둘째, 내 자산의 현금 비중을 영 점 이 퍼센트의 정밀도로 다시 점검하십시오. 폭락장에서 살아남아 좋은 기회를 잡으려면 반드시 총알이 있어야 합니다. 셋째, 비트코인을 안전자산으로 믿는 미신에서 벗어나 철저히 고위험 자산으로 관리하십시오. 넷째, 한방을 노리는 도파민 중독에서 벗어나 본업에 충실하며 때를 기다리는 관망도 훌륭한 전략임을 잊지 마십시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코인으로 번 기억은 담배나 술보다 무서운 도파민 중독을 일으켜 평생을 도박꾼으로 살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일확천금을 꿈꾸며 자신의 인생 전부를 비트코인에 거는 무모한 행동은 가족의 생존권까지 위협하는 위험한 선택입니다. 현실 세계에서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공부하며 적응하는 자만이 이 변동성의 바다에서 익사하지 않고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흥분하지 마세요. 그리고 공포에 휩쓸리지도 마세요. 냉정하게 지켜보고 준비된 자만이 다시 오는 기회를 자신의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